장이 어때?
예? 오늘 장이요? 아이고, 태블릿 PC가 어디 가버렸나? 잠깐. 오늘 장이 오늘도 시원찮기는 한데 글쎄요. 모자 어디 갔나, 모자. 모자가, 아, 여기 있구나. 모자가 여기 있구나. 오늘 장이 어머니 별로 안 좋네요, 오늘도. 잠깐 조금 전에 보니까 미국 증시가 간밤에 폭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국내 주식시장도 한 얼마 정도 빠졌더라? 한 40포인트 가까이 빠져가지고 출발했는데 조금 전에 보니까 33포인트인가 코스피 지수가 33포인트 내려가지고 2330 정도로 이렇게 거래되고 있더라고요. 오늘도 이 종목 보니까 빨간 걸 찾기가 어렵네요. 거의 대부분들이 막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보니까. 뭐 이런 날은 장이 안 좋은 거죠?
그렇네.
비가 내리고 폭우가 쏟아지고 그런 느낌인데, 요게 지금 한 제가 이 시장에 손 빼라 그런 지가 한 거의 보름이 다 돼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는 이제 오늘부터는 조금씩 한 주씩 사모을 나갈 생각입니다. 지금부터는, 오늘부터는. 이번 주말부터 조금 변화의 조짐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한 주씩 좀 배당도 좀 주고 좋은 종목이다 싶으면 이제 조금씩 한 주씩만 사모아 나갈 생각입니다. 오늘부터. 오늘 주가가 많이 내렸으니까, 싸졌으니까 그냥 요런 날은 조금씩 사모아 나가도 뭐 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엄청 많이 내렸잖아요, 지금. 그게 코스피가 한 2500이다 치면은 2300 초반까지 내려왔으니까 이게 지금 많이 빠진 겁니다. 주식 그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가가 싸진 만큼 호재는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역발상으로 거꾸로 생각해서 청개구리 발상으로 이때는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더 빠지기는 2300 만약 깨진다 그러면 2200 그 아래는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제가 늘 그랬잖아요. 2500 코스피 2500이 손익 분기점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2500 정도 아래에서는 사놓고 한 뭐 5년 10년 기다리면 수익 난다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그냥 과감하게 암울하고 시장에 답이 없고 모두 비관적일 때 그때 저는 사 들어가기 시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 주씩만 사는 거는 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그래서 조금씩 사 모아 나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뭐 생각하고 이제 조금 시장이 이제 조금 안정적으로 들어설 때면 조금 더 물량을 조금 더 태우고 그런 식으로 할 생각입니다. 오늘 그렇고 영어 그래도 속담이나 격언이나 뭐 금문 이런 말이 하나 뭐 생각나는 게 있나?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요런 건 속담 괜찮은 것 같으네요. Patience is bitter, but its fruit is sweet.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 Patience is bitter, but its fruit, 그 열매, its fruit is sweet, sweet 달콤하다, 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내를 견뎌내면은 좋은 주식을 사놓고 오래 참고 기다리면은 나중에는 좋은 결과 보답을 준다, 이런 의미에서 영어 속담이 하나 생각났습니다. 오늘부터 모아 나갈 테니 어머니 한번 결과가 어떤지 한번 지켜보세요. 예, 알겠죠? 조금 내려도 이럴 때는 가장 암울할 때는 그냥 한번 미친 척하고 조금씩 한 주씩 사 모아 나가는 거는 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알겠나 펴놓고 또.
조금씩 사는 거는 괜찮아 보입니다. 한 주씩만 삽니다. 한 주씩만.